이야기는 어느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마을에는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약초 전문가인 민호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어렸을 때부터 병약하여 강한 면역력을 갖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비타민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자신이 직접 경험하며 어떤 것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지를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첫 번째로 민호가 관심을 가진 것은 비타민 C였습니다. 그는 레몬과 오렌지 등을 많이 먹기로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매일 아침 레몬차를 마시고 점심에는 신선한 오렌지를 먹었습니다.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 체계가 더 잘 작동하도록 도왔고 감기 증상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민호는 비타민 C가 급성 질환을 막는 데 효과적인 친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으로 민호는 비타민 D에 대해서 탐구했습니다. 겨울이 되면서 햇볕 쬐는 시간이 줄어들어 비타민 D의 필요성이 절실했습니다. 민호는 비타민 D가 결핍되면 면역 방어력이 약해진다는 것을 알았기에 매일 적정량의 비타민 D 보충제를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또한 가끔 햇빛을 쬐기 위해 낮 산책을 추가했습니다. 몇 주 후 자신이 더 건강해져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감기도 덜 걸리며 피곤함이 줄어들었습니다. 민호는 또한 비타민 E도 주목했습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신체의 세포가 산화적 스트레스로부터 보호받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민호는 견과류와 녹색 채소를 섭취하여 비타민 E를 보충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피부가 더 건강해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비타민 E는 그가 매일 더 활기차게 생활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민호는 아연과 같은 미네랄의 중요성도 깨달았습니다. 아연은 면역세포의 발달과 기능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민호는 해산물과 견과류, 그리고 아연 보충제를 통해 이를 섭취했습니다. 이전보다 병원에 가는 일이 줄어들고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이 크게 상승하는 것을 몸소 실감하면서 민호는 아연의 강력함에 놀랐습니다. 이후 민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건강 세미나를 여러 지역 주민들에게 올바른 비타민 섭취법과 면역력 강화를 위한 팁을 전했습니다. 주민들은 민호의 조언 덕분에 감기에 걸리는 일이 훨씬 줄었고 전반적으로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민호는 면역력을 위한 비타민 탐구가 자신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정을 만든 것에 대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민호는 작은 마을의 인기를 끌게 되었고 사람들이 그에게 비타민에 관한 조언을 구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그의 선한 영향력과 비타민 연구는 지역 사회를 더 건강하게 변화시키며 면역력 강화를 위한 여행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여름밤, 해가 길어지면 사람들의 얼굴에서 피로가 묻어나기 시작했다. 특히 도심 속 빌딩 숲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끝을 알 수 없는 마감과 업무로 스트레스가 쌓여갔다. 그중 한 사람인 지수는 늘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신을 위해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부족하다고 느꼈다. 그녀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첫 번째 실천법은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었다. 지수는 수면 습관을 점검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어서 아침 일찍 일어나는 루틴을 만들었다. 그녀는 이른 아침에 조용히 명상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며 하루를 여유롭게 시작하는 것이 스트레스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 시간을 통해 그녀는 마음을 정리하고 하루의 목표를 명확히 할 수 있었다. 두 번째는 자연과의 교감을 늘리는 것이었다. 매주 토요일마다 근처 공원이나 자연 보호구역을 방문해 걷기나 산책을 하기로 했다. 자연은 그녀에게 평온함을 주었고 자연 속에서 마음 깊숙이 숨쉬는 것은 그녀의 스트레스를 눈 녹듯이 사라지게 만들었다. 도시의 삭막함에서 벗어나 자연의 푸르름 속에 있을 때면 그녀의 마음은 어린아이가 된 듯이 맑고 순수해졌다. 세 번째 방법은 창의적인 취미를 가지는 것이었다. 지수는 그동안 도전해보고 싶었던 수채화 그리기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물감이 종이 위를 맴돌며 새로운 형태와 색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그녀는 큰 기쁨과 해방감을 맛보았다. 그림 그리기는 그녀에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새로운 언어가 되었고 일상 속에서 소소한 성취감을 느끼게 해줬다. 네 번째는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유지하는 것이었다. 지수는 자신이 사랑하는 가족 및 친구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겼고 주기적으로 그들과의 식사를 계획했다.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면서 그녀는 자신의 문제를 조금씩 덜어낼 수 있었다. 매주 함께하는 시간들은 그녀가 삶 속에서 느끼는 외로움을 해소해 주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해 주었다. 마지막으로 정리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지수는 자신의 환경을 깔끔하게 정돈함으로써 마음도 함께 정리할 수 있음을 경험했다. 특히 사무실 책상이나 집안 곳곳에 쌓인 물건들을 정리하고 정돈함으로써 그 속에서 혼란스러웠던 자신의 마음 또한 정돈되었다. 깨끗한 공간에서 업무를 시작하는 것은 그녀에게 더 높은 집중력과 효율성을 제공해 주었다. 이렇게 5가지의 일상 속 실천법을 통해 지수는 늘어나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었다. 작은 변화들이지만 그녀의 삶에 있어서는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과 이 경험을 나누며 스트레스로부터의 자유로움을 찾기 위한 방법들을 함께 공유하고자 결심했다. 이러한 마음가짐과 실천들은 지수뿐 아니라 그녀의 주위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모두가 서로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작은 커뮤니티처럼 성장해갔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바쁜 도시 한가운데 반복되는 일상과 끝없는 업무에 지친 한 남자가 있었다.
그의 이름은 민수였다. 민수는 매일 아침 7시에 깨어나 밀려오는 이메일과 회의 요청을 확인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일과 중에도 끊임없이 울리는 스마트폰 알림 소리에 그는 점차 지쳐갔다. 가장 큰 문제는 일과 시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도 업무의 잔재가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다. 주말이 되어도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는 걱정과 스트레스에 무게를 짊어진 채 한 주 한 주 생활해갔다. 거울을 보니 어느덧 그의 얼굴은 피로와 스트레스로 가득 차 있었다. 어느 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떨게 되었다. 친구는 평소와 달리 안정된 모습이었다. 더 이상 작은 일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듯 보였고 무엇보다도 여유로워 보였다. 궁금해진 민수는 친구에게 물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 보여. 친구는 웃으며 말했다. 나 명상을 시작했어. 간단하지만 정말 효과적이더라고. 민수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친구의 변화된 모습을 직접 보고 나니 시도해 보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상할 것 같았다. 그날 집으로 돌아온 민수는 인터넷에서 간단한 명상법을 검색하기 시작했다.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있었다. 첫 번째로 도전해보기로 한 방법은 호흡 명상이라는 것이었다. 방법은 조금만 시간을 내어 조용한 곳에 편안히 앉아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마음을 비우는 것이었다. 다음 아침 평소보다 일찍 일어난 민수는 잠시의 명상 시간을 갖기 위해 거실에 앉았다. 처음에는 제대로 집중하기 어려웠다. 수많은 생각들이 그의 머릿속을 휘저으며 떠나질 않았다. 그러나 친구가 말했듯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했다. 몇 번의 시도 끝에 그는 점차 마음의 평화로움을 느끼기 시작했다. 호흡에 집중할수록 잡생각은 사라지고 그는 마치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기분이었다. 시간이 흐르고 민수는 매일 아침 10분간의 명상을 꾸준히 이어나갔다. 명상이 주는 고요함은 그에게 더 큰 집중력과 차분함을 선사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상황에서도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는 대신 잠시 호흡에 집중했다. 그러면서 그는 점차 변하기 시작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법을 배웠다. 주말이면 더 이상 근심 어린 얼굴로 집에 앉아있지 않았고 새로운 취미나 친구들과의 야외 활동도 즐기게 되었다. 결국 민수는 명상이 단순히 스트레스 해소법을 넘어서 삶의 방식을 변화시켰음을 깨달았다. 이제 그는 명상이 주는 평화로움을 일이 끝난 후에 일과로 완전히 자리 잡게 하였다. 그 과정에서 그가 알게 된 것은 간단한 숨쉬기의 과정이 얼마나 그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었는지에 대한 작은 기적이었다. 민수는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가 겪은 변화의 이야기를 나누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명상의 시간을 가지도록 도와주었다.
과거에 민수처럼 스트레스에 지쳐있던 많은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고 그들 또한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다. 이렇게 간단한 명상법은 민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이 되어 다가왔다. 네 번째 이야기. 오랫동안 우리는 잠을 단순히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회복하는 반복적인 과정으로 여기곤 했다. 하지만 수면이 단순한 쉬는 시간을 넘어 신체와 정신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열쇠로 재조명되고 있는 현대 사회에서 수면의 중요성은 점점 더 부각되고 있다. 김철수, 35세의 사무직에 종사하는 그는 최근 피로감과 의욕 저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다. 회사에서 그는 탁월한 성과를 보여왔으나 갈수록 떨어지는 집중력과 피로로 인해 업무의 성과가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고 있었다. 철수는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 누적이라 생각했으나 시간이 갈수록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쌓여갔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는 절친한 친구의 소개로 건강한 수면을 위한 워크숍에 참석하게 된다. 워크숍을 통해 철수는 수면의 질이 단순히 휴식 시간이 아닌 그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워크숍의 강사는 수면이 충분한 시간뿐 아니라 얼마나 깊고 안정적인지를 강조하며 수면의 질을 높이는 여러 방법들을 소개했다. 첫째, 일정한 수면 시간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다. 몸이 일정한 리듬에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이 필수적이라는 것이다. 철수는 이를 실천하기 위해 야근과 늦은 야식을 피하고 정시 퇴근 후 여유롭게 휴식 시간을 가짐으로써 일정한 수면 시간대를 맞추기 시작했다. 둘째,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다. 이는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며 온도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을 포함했다. 철수는 침실의 커튼을 두껍게 교체하고 조명 수준을 낮추며 적절한 온도의 이불을 준비함으로써 자신의 수면 환경을 개선했다. 셋째, 전자기기의 사용을 줄이고 잠자기 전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필요했다. 잠자기 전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며 시간을 보내던 철수는 이를 줄이고 대신 독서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다. 워크샵을 수강한 후 한 달이 지나자 철수는 눈에 띄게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껴지는 상쾌한 기분은 그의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줬고 업무로 다시금 에너지를 얻었다. 그의 동료들 역시 그가 활기차고 의욕적으로 변한 것을 알아채고 있었다. 그는 수면의 질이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뿐 아니라 활력 있는 삶을 이끄는 강력한 엔진임을 실감하게 되었다. 철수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수면의 중요성을 전하며 자신만의 수면 루틴을 권장하기 시작했다. 그는 건강한 수면이 일시적인 피로 회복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삶을 사는 데 있어 중요한 열쇠임을 깨닫고 있었다. 철수의 경험은 수면의 질을 소홀히 하던 많은 사람에게 작은 동기부여가 되었고 그들 역시 점차 자신의 수면 습관을 돌아보게 되었다. 철수는 이렇게 말한다. 잠은 단순한 쉼이 아닌 더 나은 내일로 향하는 준비의 시작입니다.